생쥐왕이시여, 또다시 어리석은 자들이 왔습니다. 어, 왕이시여.
Speak thy mind.
음, 나의 종이여. 꼬리를 바치러 왔습니다. 쥐새끼의 꼬리를. 어, 생각해보니까 이 새끼도 쥐새끼인데? 나의 정체성에 혼란이 오기 시작했어. 이놈은, 오, 잠깐만. 왕이시여, 또다시 제물이 왔습니다. 나는 방패병이다. 너는 기 못 지나간다. 스코피, stupid, stupid, stupid. 잿더미가 되어라. 춤춰라 들깨야. 유도 소울볼트가 너와 함께하니리. 왕이시여, 저는 또다시 기다립니다. 어우, 좋아. 완벽해. 아주 완벽해. 파로스의 돌을 어디다 끼울까? 이제 여기구만. 자, 저쪽은 아무것도 안 나왔지만 여기에 끼우면 뭐가 나올까요? 오우, 안녕? 그건 뭐니? 음, 뭐지 이건? 이 앞에 공격이 효과죠. 어, 들어갔다. 오우. 아. Wow! What the fuck? <laughs> 아, 따따따따따. 이거, 이거구만. 이거, 이거였어. 이거였어. 그래, 나를 공격할 필요는 없어, 얘들아. 얘들아? 얘들아? 나는, 나는 생쥐왕의 권속이다, 이놈들아. 생쥐왕의 권속이라고. 야! 너는 이놈한테 지는 거요. 넌 이놈 놈한테 지는 거요. 아우, 베스트. 안녕? 안녕? 어, 막으면 안 좋을 텐데. 막으면 안 좋을 거야. 너의 스태미나가 다 다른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구만. 그래, 넌 다 달았어, 벌써. 너의 목숨도 곧 그 운명을 같이 할 테지. 이렇게 말이야. 게임을 시작하지.
내가 간다. 설마 여기까지 온 건 아니겠지? 아니야 아니야. 쥐들은 아직 움직이지 않았어. 쥐구멍에 들어가서 숨는 꼴이 딱 봐도 생쥐 같구만. 그래. 어, 안녕하세요? 왔는데? 왔어 벌써. 이 친구는 좀 다르구만. 하지만 어쩔 건데. 브리칭. 뛰어 뛰어 뛰어. 어? 큰일 났다. 오! 위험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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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해. So close so close. 아 근데 제가 저로 튀어봤자 의미 없는데? 나 안 죽이면 너 못 나가. 야, 이거 방심하면 안 되겠다. 입구에서 막아야겠다. 쟤 저기 있어요. 보자 한번. 나 이거 쟤를 그렇게 방심할 수가 없어. 자, 여기 있을 거야. 없네? 어? 뭔 소리지? 응? 설마 설마 나간 거야? 아우. 아, 이런. 결국 아래에서 막는 게 베스트네. 아래에서 막는 게 베스트야. 대왕. 그래, 우리의 왕. 왕을 지키지 못했어. 난 한심한 놈이야. 쓰레기라고. 폐급, 폐급, 폐기물. 왕이시여, 내 목숨을 바칩니다!